매트릭스로 헐리우드의 스타 감독의 반열에 오른 워쇼스키 남매의 동양 액션의 끝판왕으로 불리우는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개봉한 닌자 어쌔신이라는 영화인데요. 우리나라의 인기 가수로 알려져 있는 비, 정지훈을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여 화제를 모았던 영화입니다. 수익적인 면에서 영화의 결과는 미 박스 오피스 첫 주 육 위가 최고 기록이었을 만큼 제작비를 간신히 거둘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였을 뿐인데요. 한국에서는 꽤나 선전하여 함께 개봉한 블록버스터 재난영화 이공일이와 일 위를 다툴 정도였으니 연말 성수기에 저렴한 수입가로 백오십만 관객 동원을 해 본전치기는 물론이고 흥행에도 어느 정도 성공했습니다. 배우 정지훈의 인지도라기보다는 저도 나름 정말 재미있게 봤을 정도로 한국 시장에 어필이 될 만한 작품이었다란 저의 결론입니다. 물론 주연을 맡았던 정지훈도 연기면 연기, 액션이면 액션, 빠지는 것이 하나 없었던 영화인데요. 줄거리는 여타 어느 장르에나 있을 법한 뻔한 스토리라인을 가져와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뭐 대충 원티드와 좀 비슷한데요. 자신을 키워준 조직에 빠져나와 그들과 맞서 싸운다라는 정도? 이 영화의 전체적인 매력은 과거의 무협 액션을 현대시대로 가져왔다라는 신선함, 뭐 그 정도이겠지만 그나마 워쇼스키 남매가 조금 유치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버무려 놓았습니다. 이러한 느낌은 고전 명작 하이랜더라는 영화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서로 죽고 죽여야 하는 숙명을 타고난 불사신들이 늙지도 죽지도 않아 현대시대의 칼싸움을 벌인다라는 얘기입니다. 닌자 어쌔신의 액션을 집중 있게 보게 만드는 부분은 우리들이 알고 있는 닌자의 환타지적인 모습을 워쇼스키 남매라는 서양 감독이 제대로 스크린에 옮겨 놓았다는 점인데요. 이 작품을 위해 연구를 했다는 것을 넘어서 거의 평소에 좋아하는 덕후 수준이 아니면 나오기 힘든 연출이 대단히 많았다는 겁니다. 동양인이면 누구나 상상을 해왔던 닌자의 과장되고 신비스러운 환타지를 헐리우드의 영화 노하우와 기술이 만나 정말 그럴싸하게 포장하고 과거의 닌자들은 정말 저 정도의 괴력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게끔 합니다. 과거 혹독한 훈련 장면들을 영화 장면 중간중간에 보여줌으로써 그럭저럭 신빙성을 가지게 만들었고요. 현실성을 극대화하다 보니 굉장히 고어틱한 잔인한 장면이 정말 많이 등장하는데요. 비정지훈의 마초 액션을 보기 위해 팝콘을 입에 물고 집중하며 보고 있다가 영화 초반부터 사지가 절단되는 영상에 뒤통수를 얻어맞고 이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빠졌던 여성 관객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고어틱한 부분은 반대로 비급 액션 영화에 굶주린 영화 팬들의 향수를 해소시키고 최고의 즐거움을 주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무엇보다도 굉장히 놀란 점은 주인공인 라이조의 무기를 보고 나서였습니다. 사슬랏에 가장 가까운 형태에서 조금 개량한 무기 같은데요.
사슬낫의 사용은 베가본드에서 시시도 바이켄이 사용한 것으로도 조금 익숙할 정도로 사용하는데 매우 힘들고 제약이 커서 실제로 가까이 접근만 하면 약점이 드러난다라는 커다란 허점이 있는 무기입니다. 그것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낫을 개량하여 던지는 칼류로 가공하고 그것을 연출력과 결합하여 매우 시원시원한 액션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나 보여줬던 닌자들의 수리검을 던지는 위력은 기관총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위력적이고 박력있게 나옵니다. 도로에서의 추격신에서 라이조를 비롯해 닌자들이 활보하는 장면은 매우 시원시원하고 달려드는 차들은 그들에게 아무것도 아닌 양 초인적인 운동신경으로 피하거나 뛰어넘습니다. 닌자들이 어둠 속에서 등장하거나 움직이는 장면 또한 조금은 과장돼 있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현실성은 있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비 외에도 십 대 라이조로 이준, 어린 라이조 역으로 윤성웅, 익숙한 배우 리균이 오준우의 리더로 나오고 성강, 렌달 덕김 등 일본에서 비롯된 소재이지만 대부분의 연기자가 한국 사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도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집에서 편히 쉬는 주말에 아오 이거 망작이라는데 봐야 하나 라고 말하며 보다가 자야겠다는 심정으로 가볍게 결제 버튼을 누른 순간 당신의 인생 영화 한편으로 남을 수 있다는 점. 킬링타임용으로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주고 싶은 작품 닌자 어쌔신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나만 재미있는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애플맘티비였습니다.